안녕하세요. 희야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아, 참으로 오랜만에 또, 어, 영상을 올려봅니다. 아, 자, 오늘 일월 십삼일이죠. 벌써 일월 또 중반이 또 다가오네요. 아, 진짜 시간 빨리 갑니다. 이, 어, 이모님들, 어, 누나들, 어, 몸은 건강하신지, 어, 잘 계시는지 궁금하고 하기도 하고, 아, 또 설까치가 또 잘 지내고 있다는 걸 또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지금, 어, 저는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계속 지금 번식 중이에요. 번식 중이고, 뭐 이제 문자나 전화로 통해서 이렇게 몇몇 분한테 이렇게 물건을, 아, 금들을 이렇게 팔아, 팔기도 하고요. 뭐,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예. 자, 물이 진짜 이쁘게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밭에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약간 잎장을 약간 한, 한두 장씩 무르고 떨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 이렇게 빨리 뽑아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잎장이 마르고 그러면 다시 또 심고, 예. 잎장을 힘으로 이렇게 떼지 마시고 뽑아 놓으셔 가지고 직접 이렇게 자체적으로 마를 동안, 아, 내버려 두시면 또 알아서 또 처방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심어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음, 밭, 이제 환경도 환경 나름이지만은 이게 밭을 하다 보면 또 지금 난방을 하고, 어, 환기가 잘 안 되고 그러면은 또 습해서 잎장을 물을, 무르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또 뽑아 놓으셔 가지고, 자, 이 아이는 지금 제가 뿌리를 잘랐어요. 왜 그러냐면, 자, 잎장을 한두 장씩 떨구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밑에 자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 가지고요. 예, 잎장을 자꾸 한 장씩 한 장씩 떨구더라고요. 그래서, 아, 새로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뽑아서. 자, 자, 이 아이는 핑크 마리아죠. 핑크 마리아. 이 아이는 핑크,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이 아이도, 어, 조금 있다가 한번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핑크 샴페인인데요. 이쪽 라인으로 해서, 자, 한, 둘, 셋, 세 장, 네 장, 어, 놔두고 이렇게 커팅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뿌리 내리면 또 금방 또 뿌리가 나와서 식재를 할 수 있죠.
자, 키우다가 아, 이게 어, 관심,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다육이. 예, 저 역시도 많이 이렇게 어, 죽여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크다가 갑자기 이렇게 잎장이 무르거나 그러면 일단 먼저 뽑으셔가지고 어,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어, 줄기에 뭐, 어, 병균이 침투를 했다 싶으면 새로 뿌리를 어, 받으셔야 돼요. 커팅을 하셔가지고. 예, 그렇게 하시면 또 다육이가 또, 어, 죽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이 살아나갈 겁니다. 예. 와, 이 아이는 레오파드, 레오파드 실버인데요. 전체적으로 실버가 나왔네요. 지금 잎장은 이쪽 잎장 밑에 잎장은 많이 탔죠. 근데 속잎장에서 지금 많이 아주 건강하게 찐 실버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레오파드 실버 중에서도 이런 아이들은 또 개체수를, 개체수가 별로 없는 관계로 어, 또 많이 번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그네스 이런 아이들도 지금 커팅을 여러 번 하면 또 다른 개체가 나옵니다. 음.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모란 동백이죠. 와, 색감 보세요. 진짜 이쁩니다. 이렇게 물이 들죠. 아, 그리고 저 역시도 뭐 다른 실방에서도 뭐 물건을 어, 음, 구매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번식을 하는 관계로 좀 이쁘다 싶으면, 제, 제한테 없는 개체다 싶으면 또 번식을 합니다. 구매를 해서. 자, 이 아이 진짜 이쁘죠? 자, 이 아이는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이 레, 아, 자, 메비우스 금에서 지금 백금의 형태로 지금 나왔습니다. 음, 아, 그전에는 노란 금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메비우스 잎장이 지금 백금의 형태로 금줄이 나오고 있네요. 자, 이런 아이들도 지금 커팅을 계속해서 나가야 될 부분인데, 자, 이 아이도 순수 아그네스죠? 아그네스인데 지금 커팅을 하려고 하니까 이런 쪽으로 밑쪽으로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자구가 나오다 보면 또 커팅을 못 하죠. 음.
음. 왜 이런 백금의 형태를 가진 애들이 많이 어, 타요. 이렇게 타기도 하고 좀 지저분하게 크는 것 같아요. 커팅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자, 안에 속잎장은 또 괜찮은데, 자, 이 아이는 퍼플 엔젤이죠. 엔젤. 자, 퍼플 마리아하고는 또 틀립니다. 아, 퍼플 마리아는 또 완전 거둥이죠. 예, 이 아이도 뭐 조금 비싸긴 하지만 퍼플 엔젤입니다. 자, 이 아이는 어, 지금 제가 어, 색금, 지금 핏줄금으로 지금 어, 번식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뒷잎장이 핏줄금으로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이 아이는 사과마리아 복륜, 사과마리아 복륜 아이입니다. 자, 지금 이 두 아이는 뿌리 내려서 지금 이제 활착만 기다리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뿌리가 잘 안 나오네. 자, 킹레드, 킹레드 마리아. 그리고 여전히 아, 이쁘죠. 손톱 에보니금 아주 많이 컸습니다. 아, 지금 사이즈가 제가 볼펜 이렇게 대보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이쁘게. 예. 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일각 마리아, 일각 마리아입니다. 일각 마리아. 아, 예, 일각 마리아 맞네요. 이 아이도 많이 컸어요. 지금 사이즈가 보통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된 것 같은데 층이 좀 있다 보니까 아, 이쪽 라인으로 해서 커팅을 해서 한번 번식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밭이 지금 여러 군데가 있다 보니까 저쪽 키핑하는 밭도 또 관리를 해야 되고, 또 이쪽으로 와서 또 저희 하우스에서도 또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계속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수박 몰개인 금이죠. 수박 몰개인. 자, 이 아이가 원래 무지였어요. 무지였는데 이렇게 갑자기 수박금으로 발현이 된 겁니다. 예, 무지가 무서워, 무섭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예, 수박 몰개인 무지로 사가지고요, 이렇게 몰개인 수박금을 받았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딱 이 층에서 예, 커팅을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서 이 수박의 금을 물고 커팅을 해 주시면은 또 이쁜 수박금이 나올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자, 호주 몬스터도 많이 컸네요. 예. 자, 우둘투둘하게 이렇게 잎장 변이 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잎장이 아주 단단해요. 단단하고요. 자, 이 아이 복륜금, 아베마리아 복륜금. 자, 언뜻 보면 골드 계열, 골드 계열로 나오는데요. 예, 아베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음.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가 아시금입니다. 아시금. 지금 아시금이 있고요. 뭐 아가씨금이라고 뭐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 아이가 아시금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물건을 어, 구매를 하실 때 이 아시금에 대한 아이를 공부를 하시고 또 사시는 게 나중에 예, 더 좋아요. 이게 혹시 이런 아이도 모르고 이렇게 구매를 하시다가 나중에 또 다른 아이 <laughs> 키우다 보면, 제가 그런 걸 많이 느, 어, 겪었거든요. 예, 키우다 보니까 <laughs> 다른 아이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런 금, 아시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시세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아이는 공부를 하시고, 아, 수영이 어떻게, 물이 어떻게 들어가는구나, 예, 이런 아이들을 공부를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예. 아, 그리고 이 아이도 층이 높아요. 그 제가 이 아이를 한번 키워본 결과, 아, 이렇게 적심을 해서 어, 뽀글이가 나오는데 진짜 많이 나와요. 예, 잘 큽니다. 잘 크고, 이 지금 보시기에는 약간 어, 수형이 이 색상 때문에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아시같이 <laughs> 이렇게 보이지만 아주 아, 잘 크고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음. 아, 킹마리아. 킹마리아도 지금 자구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고요. 자, 치아와도 지금 많이 가격대가 내려갔죠. 이렇게 여기까지 다 돌았어요. 제가 전에 영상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반치기에서 이렇게 도는 게 불과 얼마 안 됩니다. 시간이. 예. 자, 레오파드 실버, 실버 금. 자, 이 아이는 키메라인데, 아, 이렇게 적심을 하고 아직 뿌리가 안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묻어 놓으면 돼요. 이렇게 묻어 놓으면 뿌리가 알아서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축복이, 축복이 금이죠. 진짜 이뻐요. 아, 색감이 진짜 예술입니다.
자, 이렇게 잎꽂이를 따서 늘어놓기도 하고, 예. 이제 뿌리 나오면 심어야겠죠. 근데 하우스 이게 보통 평상시에는 시간이 잘 안 가다가 여기 하우스에 와서 <laughs> 조금 있으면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예. 이것저것 조금 둘러보는데도 시간이 금방 가요. 예. 맨날 와이프한테 혼나죠. 노닥거린다고. <laughs> 예. 어, 일은 와이프가 다 하는 것 같아요. 자, 이 아이가 에본인데요. 특이종이죠. 약간 돌기식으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면서 수형이 약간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자, 컬러풀. 이 아이도 아, 약간 어, 이게 새금인지 물드는 게 특이하게 이렇게 드는 것 같아서 아주 무섭게 이렇게 물이 드네요. 에스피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에스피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목을 쳤는데, 자, 커팅을 했습니다. 했는데 이렇게 물 드는 자체가 특이하게 드네요. 자, 와, 이 아이 수형 한번 보세요. 진짜 이쁩니다. 이 아이. 와. 그로시, 그로시, 꽃노제, 그레타 가르보. 뭐 요즘 금들이 어, 비싼 종자, 비싼 금들이 지금 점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 많이 보시고 공부를 많이 하십시오. 아, 너무 이쁘죠. 볼 때마다 너무 이쁩니다. 저 역시도 예, 보면서 감탄을 합니다. 아, 비싼 애들은 비싼 예, 가격대 그 아이들은 또 비싼 그게 있어요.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전에는 나오지 않았던 뭐 동심원, 뭐 하늘맥야, 뭐 지금 킹스톤, 킹스피어, 유에프오 너무너무 이쁩니다. 별도 보이고요. 별, 별, 그리고 손톱, 손톱도 보이고요. 자, 이 아이는 약간 새금이죠. 새금.
이 밭에다 키우니까 크기는 잘 크는 것 같아요. 잘 커요. 잘 큽니다. 자, 이 아이는 어, 금실생 아이가 밭에 묻어놓으니까 잎장이 이렇게 빵빵하게 크고 있습니다. 자, 체형도 보이고요. 야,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아, 이 아이가 엔젤리스. 이 잘 크지를 않은, 않은 아이 같아. 잘 크지가 않아요, 얘는. 음, 근데 어, 너무 귀엽습니다. 이쁘고 지금 영상으로 담기가 너무 아깝네요. 예, 잘 나오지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이 아이는 프랭크 종자 아이죠. 프랭크 금, 프랭크 금. 자, 하, 마리아가 <laughs> 세상 모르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만한 사이즈면 진짜 어마어마했죠. 진짜. 자, 와, 진짜 이쁩니다. 이 아이도 커팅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는 이쪽 지금 밭인데요. 어, 삽목판에다가 지금 커팅 까치 마리아, 아, 이렇게 분류를 지금 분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저쪽 편은 금줄이 조금 들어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분류를 해놨고요. 또 이쪽 아이들은 또 철화 아이들을, 또 대품 아이들을 이렇게 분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쪽은 또 창, 창 자구 아이들, 뭐 콜리라든지 뭐 핑크레, 머큐리, 뭐 카이저, 뭐 골고루 있네요. 예, 예. 부사 마리아도 있고요. 기비도 있고요. 뭐 이렇게 골고루 있습니다. 자밀라, 예전에 비싸게 다 구매를 했던 아이들인데요. 예. 호주 핑크, 이렇게 지금 분류 작업을 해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를 내리고 있고요. 창을 나중에는 한번, 아, 또 한번 팔아야 되는데, 아, 예, 아직도 많아요. 이게 많습니다.
자, 이 아이는 로제, 로제 아이들 군생에서 커팅 한 아이들이고요. 지금 계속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골든 주빌리 커팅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죠. 또 이쪽 아이들은 또, 또 따로 심기로 해서, 예, 작았던 아이들을 또 삽목판에다 또 다시 옮겨 심기 해서 이렇게 옮겨 심기를 하면은 또 잘 커요. 애들이 잘 큽니다. 자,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자, 이 아이는 누벨라, 누벨라 금에서 지금 계속 번식을 해서 이 정도 금을 발현을 시키고 있네요. 자, 이쪽 라인도 원래 이 아이보다 금이 좀 덜 들었던 아이를 이 정도였을 거예요. 실금 이렇게 나왔던 아이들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커팅을 하다 보니까 금이 이 정도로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복륜 만들기가 진짜 힘듭니다. 음. 근데 복륜을 만들어 보니까 지금 복륜 가격이 많이 싸졌죠. <laughs> 누벨라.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거를 복륜을 만들었다는 그 또 그런 기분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자, 이런 아이들도 지금 크다 보면 약간 어, 물이 들다 보니까 너무 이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이런 개체, 이런 개체 아이들, 이런 개체 아이들, 예, 특이한 개체. 자, 이 아이가 전에 얘기했던 블랙, 어, 잠깐만요. 아까 이쪽에, 이쪽에 있었을 것 같은데. 예, 블랙 타이거 슈퍼클론. 자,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든 개체입니다. 블랙 타이거 슈퍼클론. 잎장 뒷면까지, 뒷면까지 물이 들었어요. 그 아이가 저기도 또 있네요. <laughs> 이게, 이게 농장 이거를 하다 보면 어디에 어디가 있는지 잘 몰라요. <laughs> 예, 이 아이도 약간, 예, 전체 삼방금으로 들어왔네요. 근데 이제 이렇게 까맣게 또 물이 듭니다. 이쪽은 다들 아시겠지만 제이드 스타, 예, 이쪽 아이들도 있고요. 이쪽에도 또 제이드 스타가 또 있네요. 자, 먼디 곰, 곰철화. 자, 이 아이가 특이종이죠. 이 아이가 에보니 몬스터 뭐 금이라고 이제 제가 지금 몇, 몇 아이를 지금 계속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이쪽 아이들은 또 에보니과 종류 같아요. 예. 금, 예, 금이 어, 골고루 잎장마다 들어있긴 합니다. 계속 번식, 번식 중입니다. 자, 이 아이는 까치죠. 까치. 까치고요. 자, 밑에는 지금 이 아이들은 또, 아, 스텔라 금무지 아이들. 예, 금무지. 이거는 다음 실방 때 한번 구, 이제 판매를 한번 해볼 참인데요. 예. 자, 금실생. 이렇게 스텔라 금 아이들, 무지, 무지 아이들을 또 이렇게 저쪽 삽목판에다가 이제 옮겨 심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예, 이 아이는 멕시코 에보니 금무지죠. 예. 자, 그리고 이쪽의 아이들도, 예, 이쪽의 아이들도 이 아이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프랭크 계열 같기도 하고요. 음, 조금 특이합니다. 워낙 커팅을 많이 하고요. 여기저기 막 <laughs> 어, 예, 심어 놔가지고 <clears throat> 또 이름 모르면 또 에스피로 팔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제 이쪽 밭도 지금 이제 정리가 시급합니다. 이쪽 밭도 이제 마리아 철화 아이들, 엘콘 철화 이런 아이들도 따로 분리, 분리 작업하고요. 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얘 보세요. 뽀글이 보세요. 하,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쪽 아이들도, 예, 이쪽 아이들도 또 분리 작업을 해야 되고요. 예, 할 일이 태산입니다. 예, 태산이에요. 아, 이 아이 사과마리아인데 진짜 이쁘네요. 사과마리아. 그리고 이 아이는 코델리아. 코델리아 아시죠? 음, 이쁩니다. 수형 자체가 이뻐요. 자, 이 아이도 약간 특이종. 어? 자, 이게 계속 번식, 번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까치밭. 지금 저 끝에까지 까치밭 밭인데요. <laughs> 자, 이 아이들 또 한 번씩 목을 적심을 해야 될 시기가 지난 것 같은데요. 지금 못하고 있네요.
이 아이가 선, 선베스트 철화인가? 그런 것 같아요. 예. 이제 아는 동생한테 선물 받았는데 잘 크고 있습니다. 선베스트? 선베스트 철화 같기도 하고, 예. 잘 크고 있어요. 예. 어, 이 아이도 이쁘게 금이 들어옵니다. 아, 이 아이, 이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지금 이름이 없는데요. 예, 진짜 이쁩니다. 금이 이쁘게 들어왔죠. 잎장, 어, 넓이나 두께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푸르미르, 푸르미르 대품인데요. 자, 이 아이도 푸르미르 대품인데 그 아이보다 더 잎장이 엄청 넓네요. 예. 자, 킹레드, 킹레드 아이들. 자, 이 아이도 푸르미르죠. 푸르미르. 아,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아이들, 지금 몇 아이를 지금 제가 계속 번식을 하고 있는데요. 야, 까치에서 특이종으로 이렇게 돌기 형태로 이렇게 잎장이 변하면서, 예, 돌기 형태로 나온 아이들, 이 아이들을 지금 계속 번식 중입니다. 커팅도 하고 자구도 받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모님들, 제가 다음에 실방할 때까지, 예, 건강하시고요. 예, 요즘 독감, 예, 많이 유행이죠. 예, 날씨 추우신데, 예, 또 빙판길 조심하시고, 예, 저 역시도 건강 챙기고, 어, 몸 열심히 보호할 테니까요. 이모님들, 누나들, 그동안 제가, 어, 당분간은 실방을 뭐 제가 할지 아니면 누굴 불러서 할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일단 한번 실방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계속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있고, 어, 그 때가 올 때까지, 예, 몸 건강하시고요. 예. 예. 또 잔잔히 제가, 아, 같이 살아있다고 <laughs> 한 번씩 이렇게 유튜브로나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올려보고요. 그리고 또 뭐 다른 뭐 실방에서나 뭐 이런데, 이런 데서 보시더라도 인사하고요. 예. 그리고 제가 궁금하고 그러시면 전화 주시기도 하고 문자 주십시오. 그럼 저 역시도 또 전화 통화하고요. 반갑게 또 인사하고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누나들, 예, 사랑초 누나들, 누나 유민정 누나, 저 나린처제, 예, 많이 도움 주시, 주신 저 누나들, 아, 너무 보고 싶은데 이모님들도 보고 싶고, 그런데 예, 지금 열심히 제 일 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예. 정 뭐 목소리 듣고 싶다, 보고 싶다 그러면 전화 주십시오. 예. 예. 지금까지 오늘 <laughs> 아, 까치가 살아있다. 아, 제목을 까치가 살아있다 이렇게 <laughs> 올려야 되나. <laughs> 자, 이렇게 지금 번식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아주 이쁘고 멋있게 키워서, 예, 또 착하게 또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예, 그때까지 조금만, 예, 보고 싶더라도, 목소리가 듣고 싶더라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몸 건강하시고요. 사랑합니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 설까치였습니다.